안녕하세요. 오늘은 다빈치리졸브 초보 탈출기 첫 번째 시간입니다. 제가 지난 시간에 다빈치리졸브 초보 탈출기를 시작하겠다고 말씀을 드렸고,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이에요. 바로 뭔가를 보여드리기에 앞서서 간단하게 뭐 말씀을 드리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지난 시간 description 부분에다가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, 다빈치리졸브 초보 탈출기라는 페이스북 그룹을 만들었어요. 이 그룹은 숨겨진 그룹이라서 아무나 올 수는 없고 링크를 걸어 드릴 텐데 그걸 타고 오셔서 가입 신청을 하시면서 제 영상을 보고 왔다라고 하면 가입이 될 거예요. 제가 두 가지 포스팅을 했는데요. 하나는 드론 hyperlapse를 만드는 방법인데 다빈치 리졸브를 이용해서 하는 거를 보여드렸어요. 이 포스트 아래다가 질문을 주시거나 잘못된 거는 이런 거, 이건 잘못됐다, 저건 잘못됐다라고 말씀을 하시면 되겠죠. 그리고 이 컨텐츠의 목적은 저처럼 초보자분들이 초보 딱지를 뗄 수 있게 도와드리는, 도와드리는 거긴 한데, 뭐 일일이 하나씩 다 알고 가, 가길 원하지 않는 분들도 계시거든요. 이 영상을 보시면 뭐 자세한 건 알 수는 없겠지만 영상을 불러와 가지고 간단하게 편집을 하고 추출하는 데까지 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리고 있거든요. 그래서 하나하나씩 알아가는 거는 뭐 필요치 않다. 나는 간단하게 그냥 어떻게 사용을 하는지 불러와서 편집하고 조금의 컬러 그레이딩하고 추출하는 걸 알고 싶다라고 하시면 이 영상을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네, 그러면 필요하신 분들은 이 페이스북 그룹으로 오셔가지고 제가 링크는 description에다가 넣어둘 테니까 링크를 타고 오셔가지고 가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 실제로 다빈치 리졸브를 처음으로 시작을 한번 해볼게요. 설치는 다 하셨으리라 믿고 이제 기본적으로 시작하는 곳부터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빈치 리졸브를 시작을 하면 뭐 이런 첫 번째 윈도우가 뜨게 되는데요. 처음 실행하신 분들은 아무것도 없고 Untitled Project만 있겠죠. 근데 이제 여기서 New Project를 만들거나 New Folder를 만들어서 관리를 할 수 있는 페이지예요. 첫 시작이니까 당연히 New Project가 필요하겠죠. 저는 폴더를 하나 만들었는데요. 다빈치 리졸브 Running이라고 했어요. 디알 Running이라고 했는데, 앞으로 다빈치 리졸브라는 그 단어가 제가 발음하기가, 발음이 잘 안 돼서 앞으로는 그냥 디알이라고만 하겠습니다. 디알 폴더를 만들었는데요. 폴더를 만드는 방법은 간단하죠. New Folder를 누르시고 이름을 적고 Create를 누르면 폴더가 만들어져요. 폴더, 폴더와 프로젝트의 차이는, 프로젝트의 경우에는 그냥 일반적인 뭐 스크린샷이 하나 있고 제목이 나오는 반면에 폴더의 경우에는 뭐 사진과 이름 그리고 그 위에 탭이 이렇게 있어요. 그러면 폴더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폴더 안에다가 프로젝트를 생성을 하시고 싶으면 폴더를 더블 클릭을 하시면 폴더 안으로 들어오게 되고요. 그 안에서 New Project를 생성하시면 돼요. 여기서 테스트를 하나 만들도록 할게요. 그리고 Create라고 누릅니다. 그러면 자동으로 이렇게 페이지로 들어오게 되는데요.
제가 이 영상을 만들기 전에 어떻게 시작을 할 건지를 고민을 많이 했어요. 인터페이스를 설명을 하고 그 다음 시간부터 이제 정상적인 걸 할 거냐, 아니면 인터페이스는 그냥 넘어가고 미디어나 Edit, Fusion 등을 바로바로 바로, 바로 설명을 드리면서 그때그때 필요한 거를 설명을 드릴까라고 어, 고민을 많이 했는데 약간 믹스처가 될 것 같아요. 무슨 말씀이냐면 제가 인터페이스를 하나하나 이건 뭐다 이건 뭐다라고 말씀을 안 드릴 거고, 그냥 미디어 탭에서부터 Deliver 탭까지 간단하게만 어, 어떻게 다빈치 리졸브가 구성이 되는지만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. 실행을 하시고 이 지금 Edit 페이지로 바로 오게 되어 있는데요. 예전의 경우에는 십이 점 오 버전까지였을 거예요. 아마 제 기억이 맞다면. 처음에는 미디어 페이지로 오는 게 맞아요. 그래서 미디어 페이지에서 필요한 프로젝트를 불러오고, 불러온 프로젝트를 보고 미디어 풀에다가 담아놓고 다시 Edit 페이지로 오면 이쪽에 이 미디어 풀에 파일들이 보이게 돼요. 그럼 이 파일들을 여기다, 여기서 이제 뭐 끌어오는 형식으로 해가지고 타임라인에다가 놓고 이제 기본적인 editing을 하고, 그리고 나서 뭐 필요하다면 퓨전 탭이 있는데요. 이번에 새로 생긴 퓨전의 경우에는 거기서 한 발 더 나아가서 프리미어에다가 애프터 이펙트를 그냥 넣어뒀다고 생각을 하시면 편할 것 같아요. 그래서 Edit 페이지에서 기본적인 작업을 하다가 필요한 클립이라던가 그 영상 부분을 선택을 해서 Fusion compound로 만든 다음에 퓨전으로 오셔가지고 그에 필요한 작업을 하시면 돼요. 여기서 할 수 있는 작업은 쓰리디 작업도 가능하고, 어, 기본적인 이펙트 기능도 가능하고 여러 작업들이 가능해졌어요. 네, 다음으로는 칼라 페이지로 넘어가도록 할게요. 칼라 페이지의 경우에는 디알에서 가장 강력한 기능이죠. Color correction이라든가 color grading을 할 수 있는 페이지인데, 영화에서 보는 그런 멋있는 색감 등은 다빈치 리졸브 칼라 페이지에서 이루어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. 그런 기능들은 에피소드가 점점 더해가면서 제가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은 Fairlight인데요. 오디오를 작업할 수 있는 공간이에요. Fairlight의 경우에는 당장 제가 에피소드를 만들지 않을 가능성이 커요. 하더라도 좀 시간이 지나서 하게 될 가능성이 크고요. 그렇기 때문에 Fairlight를 궁금해 하시는 분들은 다른 tutorial을 좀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마지막으로 Deliver 페이지인데요. Deliver 페이지는 말 그대로 결과물을 보여주는 곳이에요. 결과물을 추출하는 곳이죠. 그래서 미디어 페이지부터 시작을 해서 하나씩 하나씩 작업을 해가지고 마무리가 되면 Deliver 페이지에서 모든 작업을 완료를 하게 됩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오늘 첫 번째 시간은 다빈치 리졸브의 workflow가 어떻게 되는지를 설명을 드렸고요. 다음 시간에는 어, 기본적으로 좀 알아두면 좋겠다라고 생각되는 부분들을 먼저 말씀을 드리고 Edit 페이지를 사용을 할 수 있게 준비를 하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 이후 시간부터는 이제 실제로 어, 파일들을 불러와 가지고 작업하는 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질문이나 잘못된 부분을 바로잡고 싶으신 분들은 코멘트를 이용을 해주시거나 말씀드렸던 페이스북 페이지로 오셔가지고 가입을 하고 저와 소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도 시청해주신 분들께 감사드리고요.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